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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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탕자로 끝나는 요리가 뭐 있을까? 음식. 자, 음식 중에 탕자로 끝나는 이름이 있어. 뭐가 있을까? 탕. 그렇지. 설렁탕. 어머니. 와, 글로벌하게 간다. 마라탕. 또 설렁탕. 또 곰탕. 아유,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 곰탕. 맞아요. 설렁탕, 마라탕, 곰탕. 아유, 마라탕 알싸하죠? 맞습니다. 곰탕은 시원하고 설렁탕도 시원하다 그러잖아요. 자, 요걸 가지고 이제 게임을 한번 할게요. 어머니, 지금 제가 뭔, 뭔 탕? 아, 도가니탕. <laughs> 맞아, 맞아. 어, 도가니탕도 있는데, 어머니, 도가니탕 하면 어려울 것 같아. 어, 나온 거 가지고 마라탕, 그 다음에 설렁탕, 곰탕, 요 세 가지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어머니, 어떻게 하냐면 게임을 합니다. 자, 요렇게. 자, 여기는, 자, 기억하셔야 돼. 이쪽은, 자, 여기는 설렁탕, 설렁탕. 이쪽은 마라탕. 어, 어머니, 마라탕. 자, 양쪽은 곰탕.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여기 뭐라고요? 설렁탕. 이쪽은 마라탕. 양쪽은? 그렇지요. 요거를 두 번 한번 해볼게요. 두 번 할 때마다 박수를 한번 치면 머릿속에 쏙쏙쏙 들어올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시작. 설렁탕, 설렁탕, 짝짝. 마라탕, 마라탕, 짝짝. 곰탕, 곰탕, 짝짝. 그렇죠. 자, 이제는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어머니, 갑니다. 시작. 설렁탕, 짝. 마라탕, 짝. 곰탕, 짝. 이제 점점 잊어버린다. 뭔 탕인지. <laughs> 지금 소리가 안 들려요. 자, 이제 영 번 한 번에 쭉 가는 거예요. 시작. 설렁탕, 마라탕, 곰탕, 짝, 짝. 어우, 좋습니다. 어머니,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이럴 때마다 입에서 계속 마라탕, 설렁탕, 곰탕 계속 이야기를 하셔야지 머릿속이 돌아가요. 아시겠죠? 준비! 갑니다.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시작! 설렁탕, 설렁탕, 짝, 짝. 마라탕, 마라탕, 짝, 짝. 곰탕, 곰탕, 짝, 짝. 설렁탕, 짝. 마라탕, 짝. 곰탕, 짝. 설렁탕, 마라탕, 곰탕, 짝, 짝. 아버님 뭐 하셔요? 뭐 하십니까? <laughs> 아, 큰일 났네요. 자, 요거를 어머니 이제 기억나시지? 자, 어머니 이쪽이 뭐야?
어머니, 어머니가 얘기했는데 이게 뭐야? 어? 어? 지금 마라탕을 기억을 못 하시네. 자, 이쪽은? 어? 그렇지. 양쪽은? 어머니, 뭐라고? 아, 그렇지. 곰탕입니다. 자, 다시 갑니다. 어머니, 머릿속에 기억할 수 있게끔 제가 어머니 중간중간에 말을 안 할 거야. 어, 말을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어머니들이 탁탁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어머니밖에 없다. 자, 다시 한번 시작! 설렁탕, 설렁탕, 짝, 짝! 짝, 짝! 곰탕, 곰탕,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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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렁탕, 마라탕, 곰탕, 짝, 짝! 아유, 잘하셨어. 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이 들어갑니다. 어머니, 여기는 설렁탕 팀. 오케이. 자, 여기는 곰탕. 어, 요쪽이 지금 나눠져 있잖아. 여기는 자, 곰탕. 자, 어머니, 내가 도와줄게. <laughs> 여기는 어, 마라탕. 어머니, 자, 마라탕. 자, 시작. 어, 잘 됐어, 됐어. 자, 여기는 그렇지. 여기는 아, 좋, 좋습니다. 마라탕, 곰탕, 설렁탕. 우리 한번 가볼게요. 자, 어머니, 제가 하는 데마다 외쳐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순서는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해볼게요. 준비, 시작! 자, 자, 마라탕, 마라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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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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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한다. 어, 자, 이제 두 번째 게임 들어갑니다. 제가 순서를 막 뒤죽박죽으로 할 거야. 어, 어디가 먼저 나, 처음에 여기가 먼저 나왔죠. 그런데 여기가 나올 수도, 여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제 두 번, 한 번 연속은 똑같습니다. 준비! 갑니다. 준비, 시작! 아니, <laughs> 좋아요. 그렇지. 어머니 타이밍을 놓쳤지? 어, 잘 보셔야 돼. 그러니까 양쪽을 하면 여기, 요쪽 하면 여기, 요쪽 하면 저랑 같이 해요. 어, 어, 그렇지. 이거, 이거. 어, 그렇지. 자, 시작. 마라탕, 마라탕, 짝, 짝. 짝, 짝. 짝, 짝. 짝. 마라탕, 짝.
뭐가 뭔지 몰라. 어떡해, 어떡하냐고. 아, 아유. 자, 어머니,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어, 근데 하다 보니까 순서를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 어, 어, 순서, 말을, 어머니, 자, 시작! 어머니밖에 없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아, 여기는, 그렇지요. 가볼게요. 아, 제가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 세 명이 괜찮아. 자, 갑니다. 준비, 시작! 자, 자! 자, 자! 자, 자.